꼭 11월, 12월, 1월 달에 큰 소리로 싸움을 하고 다투고 문제를 만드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런 분들은 그 해가 말짱 황이 돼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여러분들 늘 항상 궁금하고 늘 항상 알고 싶어 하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왜 나는 올해 희한하게 돈들이 왜 밖으로 새나가죠? 아, 올해는 좀 안 새나갈까요? 작년에는 정말 내가 손해를 많이 봤는데 올해는 안 그럴까요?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우리가 동지가 지나면, 입춘이 지나면 이제 새해가 돌아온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아직까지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시점이 음력으로다가 12월 달이에요. 12월 달인데 1월 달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잘해도 정말 쓰잘데기 없는데 돈이 안 새나가고 잘 지킬 수 있다. 이 부분을 조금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. 첫 번째, 이제 음력 12월에서 1월 달로 넘어갈 적에 관청귀설, 관재에 넘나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어떤 부분에 관재가 생기느냐, 시비, 다툼, 차사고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12월 달, 1월 달에는 첫 번째, 누구와도 싸우지 말아야 된다. 그리고 그 어느 누구와도 큰 소리로 언성 높이지 말아야 돼요. 왜? 내 운의 시작 자체가 이제 동지가 지나면서 입춘이 지나면서 이제 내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. 새로운 해에 운이 시작이 되는 건데 꼭 11월, 12월, 1월 달에 큰 소리로 싸움을 하고 다투고 문제를 만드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런 분들은 그 해가 말짱 황이 돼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12월 달부터 불필요한 소비들, 쓰잘데기 없는 물건들, 쓰잘데기 없는 데다 돈 쓰는 부분들을 줄이셔야 돼요. 희한하게 그 전해 12월 달에 지출을 한 거를 보면 그 사람이 다음 연도에 돈을 얼만큼을 벌지가 나와요. 이거는 내가 여기 앉아서 상담을 해보다 보니까 그런 게 비춰지더라고. 아, 이 사람은 12월 달에 돈을 얼만큼을 아껴서 그 다음 연도에 이만큼의 재물의 창고를 채웠구나. 이런 게 보이더라고요. 정말 중요한 세 번째가 있어요. 뭐냐면 1월 1일 날이 되면 여러분들이 먼저 세뱃돈부터 주잖아요. 근데 그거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마트가 됐든 슈퍼가 됐든 어디가 됐든 가세요. 가셔서 쌀을 4kg짜리가 됐든 10kg짜리가 됐든 몇 킬로든 상관없어요. 쌀부터 사세요. 우리 집에 채워져야 되는 곡식부터 늘리는 거예요. 그러고 나면 그 해에 재물이 번성을 하고 그 집이 풍요롭게 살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 여러분들 먼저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먼저 나를 위해서 돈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. 옛날에는 소금, 그 다음에 쌀, 이런 게 집의 재산이잖아요. 옛날에는 쌀로다가 땅을 사고 쌀로다가 집을 샀거든. 요즘에는 화폐가 이렇게 발전이 되면서 돈으로 다 집을 사고 땅을 샀지만 옛날 어르신들은 원체 정초가 되면 집에 쌀독에 쌀부터 끄득끄득하니 채웠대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역시도 어차피 밥이야 늘 항상 해먹잖아요. 그리고 늘 항상 쌀이야 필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몇 킬로가 됐던 그 쌀을 갖다가 집에서 그 쌀을 가지고 밥을 해 드세요. 이제 그러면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재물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고 나갈 재물을 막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역시도 조금씩 조금씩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만 바꿔나가면 모든 사람들이 다들 풍요롭게는 못 살더라도 평범하게는 살 수 있지 않을까요, 여러분? 전 늘 항상 그래요. 여러분, 평범하게 사는 게 최고예요. 뭐 정말 부귀영화를 누리는 어떤 사람들도 늘 항상 머릿속이 시끄럽고 복잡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아지는데 평범하게 사는 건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사람들과 잘 살 수 있는 거잖아요. 여러분들 새해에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고 또 신축년에는 여러분들이 대박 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남깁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